튼튼한 능력. 길을 걷다 우연히 발견한 솜사탕을 보고 어머니의 옷자락을 잡아끄는 어린아이처럼 우리네 인생은 찰나의 만족을 마치 영원한 소유인 것처럼 아버지의 옷자락을 잡아 끌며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는 찰나가 아니라 영원을 주십니다. 순간순간 넘기는 임기응변이 아니라 쓰러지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고 절망의 물이 깊고 깊어도 더욱 자유롭게 헤엄치는 강건한 발을 주십니다. 그러니 잡아 끌지 말고 눈을 바라보며 품에 안기십시오. 아버지처럼 보고 아버지처럼 살도록 오늘 아버지가 그 능력을 주십니다. 아버지처럼 보고 아버지처럼 살도록. 아멘.